안녕하세요 여러분, 뽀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10월 쉽겟 체험단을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쉽겟에서 4만원 정도 구매한 상품 같이 하울도 해보고, 그 다음에 쉽겟 측에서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 그 구독 이벤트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구독 이벤트 먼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제일 먼저 이렇게 쉽겟 어플을 다운받아줍니다. 그 다음에 쉽겟을 들어가서 이렇게 배너들이 많은데 이 배너 중에 이렇게 떴다 쉽겟 다해줌 무료 배송이라는 이벤트 배너가 있어요. 이 배너를 선택하고 들어가 보시면 쉽겟 유튜브 구독하고 구독 인증 남기고 무료 배송 받자, 이런 이벤트이거든요. 이게 되게 간단하게 유튜브 들어가셔서 구독하시고 캡처해서 여기 밑에 응모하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 맨 밑에 보시면 쉽겟 유튜브 바로가기라는 게 있어요. 이걸 선택하고 여기서 구독을 눌러줍니다. 그럼 구독이 추가가 되었죠. 스크린샷을 찍습니다. 그 다음에 쉽겟 어플 다시 들어가서 이미지를 첨부를 해줍니다. 정상 등록되었습니다. 그 다음 유튜브 아이디를 입력하신 다음 응모하기를 눌러주시면 끝이 납니다. 쉽겟 구독 이벤트 말고도 이렇게 하는 이벤트들이 많답니다. 한 번에 보시려면 이렇게 플러스를 누르시면 한 번에 쭉 이벤트를 보실 수 있으세요. 그러면 여기까지 소개를 드리고 하울을 해보도록 할게요. 하울을 하기 전에 제가 먼저 구매한 금액부터 보여드릴게요. 제가 산 총 금액은 44,800원 정도 되고요. 적립금을 할인 받아서 42,780원 정도 냈고, 여기에 국제 배송비가 따로 들어가요. 근데 저는 이거를 4만원 이상 샀더니 taobao 배송비 할인 쿠폰을 사용해서 10달러는 할인이 됐고요. 이 통관 수수료랑 현지 배송비만 추가로 내줬습니다. 그래서 배송비는 7,000원 정도 나왔고 물품은 42,000원 정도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제 물품 열어보도록 할게요.
짠! 이렇게 5개 상점 16가지 상품을 구매를 했는데요. 하나하나 제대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짠! 제가 첫 번째 상점에서 산 제품들은 이렇게 스티커북 4개랑 이렇게 스프링으로 된 스티커북 2개랑 그 다음에 이거는 뽀짝이들로 이루어져 있는 스티커북이에요. 하나하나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 4가지를 제일 먼저 보여드릴 건데요. 이걸 4개 다 산 이유는 배경과 캐릭터 스티커로 이루어져 있어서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기에 구매를 했고요. 제일 먼저 앞장부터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스티커냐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스티커가 맞습니다. 이렇게 떨어지는 스티커 맞습니다. 배경 스티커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스티커북이 되게 유용하실 것 같고요. 이렇게 핑크핑크한 배경과 밤하늘 캠핑 스티커를 붙여줘도 되게 잘 어울릴 것 같고 핑크 노을이 진 그런 배경 스티커도 있고 이런 거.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캐릭터 스티커입니다. 이것도 칼선이 하나하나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떨어지는 스티커입니다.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아, 너무 귀엽다. 포도. 이거는 러브래요. <laughs> 귀여워. 되게 여러 가지 소재로 들어있어서 사용하기 편할 것 같아요. 구매하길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아, 완전 귀엽다, 버섯. 고무들 이렇게 4가지 색상이 들어있습니다. 그 다음 노란색 보여드릴게요. 자, 배경부터. 야, 귀여워. 따스해 보여요, 색감.
우와, 여기는 구름이에요. 구름도 색깔별로 들어있나 봐요. 이렇게. 우와, 이건 약간 풀숲 대신 쓸 수도 있을 것 같고 되게 예쁘네요. 그 다음 초록색. 너무 말을 많이 해서 영상이 길어질 것 같아서 안 되겠어요. 말 없이 빨리 <laughs> 넘어갈게요. 버블이다. 우와, 대박. 제가 요즘 버블에 빠져 있어가지고 또 대박 이쁜데요? 이거 진짜 잘 샀다. 하나하나 다 마음에 드는걸요? 그 다음 마지막 파랑색. 이제 겨울이니까 이거 완전 찰떡이다. 그죠? 이거 4개 다 너무 잘 고른 것 같아요. 와. 이번에 구매할 때 다꾸러분들에게 정말 유용한 아이템들을 많이 알려주자 라고 생각을 해서 다른 분들이 구매를 안 하신 제품들 위주로 선별을 해서 구매를 해왔고요. 뭔가 숨은 곳에서 보석 찾기 같은 느낌이랄까요? 너무 잘 고른 것 같은데요? 제가 쉽겟을 이거 패키지까지 해서 총 8번을 구매를 해봤는데 이번이 제일 잘 구매를 한 것 같아요. 얼른 다음 제품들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 다음은 아까 보여드렸던 스티커북인데요. 이거는 스프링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구매를 한번 해봤고 50장씩 들어있다고 하는 것 같아요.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것도 다 칼선이 들어있는 스티커입니다. 조그마한 스티커들은 먼슬리 쓸 때도 되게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누구 생일일 때 쓸 수 있을 것 같고. 진짜 잘 샀다, 이것도. 이거는 조금 재질이 달라요. 이런 재질? 아까 앞에는 종이 재질 같았다면 얘는 플라스틱 재질이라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이에요.
그 다음에 이거 앞에 거랑 재질만 다르고 똑같네요, 디자인. 앞에랑 똑같으니까 시간 절약을 위해서 패스. 다음은 이 스티커북인데 정말 제가 좋아하는 그 뽀짝이들로만 이루어져 있는 스티커북이고 어떻게 보면 다이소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다이소보다 살짝만 보여드려도 다이소보다 색감도 많고 여러 가지 디자인들이 있고요. 그 다음은 이렇게 달 모양과 동그라미, 번개 모양, 물방울 모양까지 있습니다. 그 다음은 리본. 다음은 이렇게 클로버 스티커입니다. 그 다음은 이런 도형. 그 다음은 태그로 되어 있는 스티커도 있어서 제가 이거 다 좋아하는 구성들로만 이루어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구매를 안 할 수 없어서 이걸로 옵션을 선택해서 구매를 했습니다. 이렇게 스티커북은 다 보여드렸고 그 다음 상점 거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은 지난번에도 한 타오바오에서 100개짜리를 구매했는데 거의 다 써서 이번에도 100개를 주문했습니다. 진짜 많죠? 제가 다꾸한 지 딱 2년이 됐는데 2년 정도 하니까 거의 다 써가더라고요. 그래서 2년을 더 할 생각으로 <laughs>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그 다음 상점 상품 보여드릴게요. 두 개를 구매했는데요. 이게 무엇이냐면 파츠라고 해야 되나요? 제가 다꾸하고 인스타에다 사진을 올릴 때 옆에다가 꾸미는 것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동글뱅이보다 이렇게 조금 큼지막한 것들을 포인트로 준다면 더 예쁠 것 같고 깔끔하게 꾸밀 수 있을 것 같아서 구매를 했고요. 이거 가까이서 보여드리면 이런 느낌? 되게 예쁘죠? 곰돌이들은 그냥 옆에다가만 둬도 완전 귀요미라서 완전 마음에 들고요. 너무 구매를 잘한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이 바인더를 구매했는데 이 바인더가 무엇이냐 하면 이렇게 길쭉길쭉한 바인더예요.
이걸 왜 샀냐면 바로바로 짠! 러브메모아 작가님의 이 드롭 체인과 뽀짝이들을 넣어주려고 구매를 했습니다. 그럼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다 넣기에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basic drop chain만 넣어주도록 할게요. 이거 봐요, 여러분. 제가 원한 거라고요. 딱 사이즈 완전 딱딱 맞죠? 아, 이것 때문에 제가 구매를 하려 했던 거라서 진짜 최고다. 스티커 보관 바인더 완성! 진짜 예쁘죠? 이걸 원했던 거라고요. 여러분, 이거 제가 좀 더 넣어왔거든요. 한번 넘겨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진짜 이 수입 스티커를 넣을 수 있는 이 60 바인더를 찾았는데 이거네요. 제가 원래 이 바인더 말고 이렇게 아코디언 파일로 넣어놨었는데 잘 안 보여서 러브모어 작가님 거는 이 바인더에다가 넣어주려고 합니다. 앞으로도 차곡차곡 모아서 계속 추가적으로 넣어줄 예정이에요. 아, 이거 진짜 잘 샀다. 그러면 다음 상점에서 구매한 제품들도 보여드릴게요. 마지막 다섯 번째 상점에서 구매한 제품들은 이렇게 네 가지고요. 이 두 가지는 사은품인가 봐요. 사은품부터 열어볼까요? 무엇이지? 우와, 엽서인가 봐요. Thank you 라고 적혀있네요. 이건 뭐지? Thank you. 우와, 뭐야? 뭐가 나왔어. 아, 인스인가 보다. 앨리스 티파티마트처럼 이렇게 잘라 쓰는 그건가 봐요. 이게 뭐야? 우와, 아 귀여워. 이거 잘라서 여기다 붙여서 쓰는 건가? 그 다음에 제가 산 물품들 먼저 보여드릴게요. 제가 위클리 플래너를 진짜 많이 써요. 이제 거의 다 써가서 구매를 했는데 진짜 귀여워. 한 손에 들어가. <laughs> 이게 디자인도 여러 가지였는데 그 중에서 저는 보랏빛이 나는 걸로 구매를 했고요. 그 다음에 안에 내용은 이렇게 심플하게 되어 있습니다. 뒤에 이렇게 일러스트도 조그맣게 들어가 있습니다. 계속 똑같은 디자인인 것 같아요.
그렇네. 체크리스트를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구매를 해봤고요. 조금해서 너무 귀엽네요. 그리고 이 집게. 다꾸하는 사람이라서 볼펜을 들고 있는 집게로 선택을 했고요. 그 다음에 스티커 2장을 구매했어요. 원래는 세트로 구매를 하고 싶었는데 세트가 품절이 돼가지고 딱 제가 갖고 싶은 두 가지만 구매를 했습니다. 마이 리틀 룸 스티커인데 이렇게 집 바닥에서 일기 쓰고 있는 거, 이렇게 책 읽는 거, 소파랑 이렇게 책꽂이들도 있어요. 뒤에 스코를 할 수 있는 배경지로 써도 될 것 같고요. 이 캐릭터 처음 보거든요? 근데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진짜 귀엽다. 다음에 다른 것도 나오면 더 살 의향은 있습니다. 그 다음은 캠핑데이. 이거는 봄에 써주면 진짜 예쁠 것 같은데 다꾸에는 봄, 여름, 가을, 겨울 나누진 않잖아요. 그래서 구매를 했고 색감도 진짜 예쁘고 뒷돼지도 너무 예쁘다. 세트로 샀으면 더 좋았을 건데 아쉬워요 매우. 그렇지만 이것만으로도 예쁘게 다꾸를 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너무 행복하네요. 짠! 이렇게 40,000원어치 쉽겟 타올을 해봤는데요. 제가 다꾸러분들에게 최대한 여러 가지 제품들로 보여드리려고 노력을 했는데 저는 여태까지 했던 쉽겟 쇼핑 중에 제일 만족하고 있어요. 하나하나 다 마음에 들어가지고 진짜 너무 행복하고요. 그 중에서 제일 잘 산 거를 선택해봐라 하면 전 이 바인더요. 이 바인더를 정말 원했던 디자인이라서 너무 마음에 들고요. 앞으로 몇 개 더 구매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 스티커들도 보지 못했던 것들인데 정말 서치를 하면서 잘 찾았던 것 같고 이 클립 집게도 너무 귀엽고 파츠들도 다꾸할 때 옆에다가 두면서 정말 귀엽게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제품들이 여러분들께 많이 유익한 정보가 되었길 바라면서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럼 안녕.